오늘은 수원삼성전자 바로 옆에 있는 수익형 근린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입지, 구조, 수익률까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의 육팔일오구요. 소재지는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사팔삼 다시 삼 번지입니다. 저희 토지 면적은 약 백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건물 면적은 약 이백이십오 평입니다. 현재 위반 건축물이 등재되어 있으나 이 내용은 저희가 뒷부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약 이십육억으로 감정이 되었고요. 현재 최저가는 사십구 퍼센트인 약 십이억으로 진행 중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현재 토지 금액보다 최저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물건의 위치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위치를 보시면은 일반 공업지역 내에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삼성 에스디에스 센터가 위치해 있고요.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배후 수준이 굉장히 풍부한 편입니다. 보통 이런 지역의 원룸, 투룸은 한창 경기가 좋을 때는 방조차도 보지 않고 계약금만 바로 입금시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현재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셔도 임차 내역이 굉장히 많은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뜻은 저희가 명도할 대상도 많겠지만 그만큼 임차 수요가 많다는 증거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등재된 임차인들은 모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서 저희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